정말 정말 희귀 매물입니다. 저도 처음 봤어요. 야, 유성 캠핑카에서 제작된 트럭 캠퍼입니다. 그런데 더블 캡에 축을 연장해서 올렸어요. 그것도 또 캠퍼가 팝업 캠퍼예요. 텐트로 올라가는 팝업 캠퍼. 이 차량 지금 신차예요. 캠퍼가 신차예요. 베이스 차량은 이제 22년 차량인데 캠퍼는 출고하자마자 사정이 생겨서 그냥 출고해서 저희 공장에 가져오셨습니다. 그래서 캠퍼의 옵션을 안내해 드릴 텐데, 캠퍼는 풀 옵션입니다. 유성 캠핑카에서 2월달 이번에 출고해서 지난주에 갖다 주신 차량이고, 이 차량은 에바스페커 D5 무시동 히터, 바닥난방 온수 온풍이 다 돼 있고요. 대형 싱크볼, 이파람 에어컨, two door 105리터 냉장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27인치 스마트 TV, 전자레인지, 외부 샤워기, 전동 outrigger 4m awning, 그리고 청수 150리터, 오수 150리터, 화장실이 있어요. 변기는 포타포티를 이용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차량 작업 제작할 때 4천만 원이 넘게 트럭 캠퍼가 제작, 4천만 원이 넘는 돈으로 풀 옵션으로 이 트럭 캠퍼는 제작됐습니다. 인산철 1200, 태양광 1200, 3kW 인버터가 돼 있는 거예요. 새 차입니다. 새 차. 출고하자마자 사정이 생겨서 저희한테 갖다 주셨고, 이 outrigger도 전동 outrigger가 돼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외부를 한번 둘러보실 텐데, 수납 공간도 이렇게 엄청난 수납 공간이 돼 있습니다. 양쪽으로 뻥 뚫려 있는 수납 공간이 돼 있고요. 또 외부도 이렇게 이쁘게 마감을 다 쳐놨어요. 자, 이렇게 선반으로도 쓰실 수 있도록 해놨어요. 그리고 이쪽도 수납 공간이고요. 외부 샤워기 물 주입구, 물이 150리터 다 이제 물을 주입해서 따뜻한 물로 쓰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사다리 outrigger 다 전동 outrigger로 돼 있고요. 출입문은 이렇게 숨겨놨어요. 이렇게 되면은 이게 이제 비 올 때 출입구가 이제 그 그늘막이 되고 비가림막이 되는 겁니다. 처마가 생기는 거죠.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전동 outrigger 다 돼 있고, 이쪽에도 수납 공간, 이쪽도 수납 공간, 이쪽도 뻥 뚫린 수납 공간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베이스 차는 더블 cab으로 해서요, 5분, 6분이 승차하시고 이동이 가능하시고 트럭 캠퍼에서도 6분이 주무실 수가 있어요. 바닥 난방 따뜻하게 해놓고 6분이 주무실 수 있는 그런 트럭 캠퍼 지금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그래가지고 베이스 차량은 22년 6월 등록된 베이스 차량이에요. 더블 캡 베이스 차량. 이 사이드 접이식 미러도 트럭 캠퍼를 위해서 다 튜닝이 돼 있는 차량이에요. 트럭 캠퍼를 올리기 위해서 알루미늄 휠도 한번 보여주세요. 다 튜닝이 돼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지금 더블 캡에 축을 연장을 해서 대형 팝업 트럭 캠퍼가 신형 새 트럭 캠퍼가 올려져 있는 상황입니다. 자, 한번 올려볼게요. 트럭 캠퍼 전동식으로 돼 있고요. 자, 여기 올리시면 올라갑니다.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전동식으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집이 생겼어요. 지하 주차장에 들어가는 트럭 캠퍼. 자, 캠핑을 나가시면 팝업을 이렇게 올려서 정말 광활한 침실과 거실을 만들어주는 트럭 캠퍼입니다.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자, 조명이 이렇게 조명이 dimmer로 다 돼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 컨트롤이 다 돼 있고요. 인산철 1200, 태양광 1200이에요. 에어컨을 빵빵하게 계속 돌리실 수가 있어요. 바닥 난방 다 돼 있고, 네, 아주 아늑합니다. 화장실, 샤워실이 돼 있어서 따뜻한 이 냉난방이 완벽한 시설인 게 정말 4천만 원이 넘는 트럭 캠퍼이기 때문에 모든 시설이 설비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D5 바닥난방 온수 온풍이 다 돼 있고요. 샤워실에서 따뜻한 물로 샤워가 가능하고 포타포티로 편안하게 일도 보시고, 냉장고도 보세요. two door 대형 냉장고입니다. Two door 대형 냉장고입니다. 전기가 인산철 전입이 태양광 전이기 때문에 전기가 너무 넉넉해서 편안하게 냉장고 365일 햇빛 아래만 차를 주차해 놓으신다면은 365일 냉장고를 돌리실 수가 있고요. 싱크대도 보세요. 대형 싱크볼 정말 깊습니다. 예, 가정용 싱크볼 같아요. 그 옆에 또 여기서 요리하시고 에어컨 돌리시고 밑에 전자레인지까지 완벽하게 설치가 다 돼 있고요. 뒤에 보시면은 TV, 스마트 TV도 돼 있습니다. 예, 에어컨 돼 있고 스마트 TV까지 다 돼 있어요. 모든 설비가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넓은 주방 공간에서 요리하시고, 넓은 테이블에서 네 분이 넉넉하게 앉아서 식사하시고, 또 넓은 침실, 여기서 네 분, 여기 온돌바닥 돼 있어요.
한번 올라가 보시죠.
온돌바닥. 아이고, 좋습니다. 이거 굴러다니겠어요. <laughs> 굴러다녀요. 여기 창문 열어놓으면 전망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와우. 와, 창문 다 여기가 이중으로 돼 있습니다. 보온 잘 되고요. 바닥 온돌바닥이라 따끈따끈하게 등 지지면서 주무시고, 또 텐트 캠핑에 또 그 맛도 나올 것 같고요. 근데 너무 쾌적하게 넓은 공간에 바닥 난방에서 따뜻하게 주무실 수가 있는 그 트럭 캠퍼입니다. 정말 그리고 이 차량은 팝업을 내렸을 때는 지하 주차장에 들어가기 때문에 지하 주차장에 들어가는 캠핑카를 찾으신 분들은 정말 혹할 만한 차량입니다. 지하 주차장에 들어가요. 지하 주차장. 그리고 이렇게 캠핑을 나가실 때는 이 광활한 거주 공간을 자랑하고, 인산철 1200, 태양광 1200 모든 옵션이 다 돼 있어요. 물탱크 따뜻한 물 다 쓰실 수가 있고, 넓은 주방 공간에서 또 요리하시고, 냉장고, 큰 냉장고 360을 돌리고, 에어컨 계속해서 돌릴 수가 있습니다. 전기가 남아 돕니다. 전기가 남아 돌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 뭐 가족 6분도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지하 주차장 들어가는 정말 쾌적한 캠핑카를 찾으신다면은 이 차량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새 차량입니다. 신차량입니다. 지금 사용 한 번도 안 했던 차량이에요. 네, 보시고 연락 주십시오. 지금 차량과 함께 합쳐서 네, 5,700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